불이야! 불이야!
친구들 안녕하세요. 돌봄 언니예요. 친구들 큰일 났어요. 어젯밤 동이네 집에 불이 났지 뭐예요. 저도 자다가 일어나서 창문 너머로 불이 난 걸 봤는데 어, 정말 무서웠어요. 별일 없었겠죠? 음, 어, 근데 안전대장 아저씨가 돌아오실 때가 됐는데.
아, 아이고 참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어?
아이고.
어떻게 됐나요? 다들 무사한가요?
다행히 모두 무사해요. 불이 났을 때 사람들이 모두 침착하게 대피를 잘했어요.
음, 어떻게 했는데요?
아! 불이 났다. 어, 무서워.
동이야! 동이야, 동이 어디 있니? 여보, 동이가 없어졌어요.
뭐라고? 동이를 빨리 찾아!
엄마, 아빠.
동이야, 거기 들어가 있으면 어떡해? 불이야! 불이야! 동이야, 너도 소리쳐. 불이야! 불이야! 사람들에게 알려야 해. 불이 번질지도 모르니까.
불이야! 불이야!
불이라고? 불이라고? 소방서죠? 여기 동작구 상도동 삼백이십오 번지예요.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났다고요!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모두 무사하시니 다행입니다. 음, 동이야, 놀랐지?
네, 전 불을 보고 너무 무서워서 장롱 속으로 숨었어요.
저런저런, 그러면 안 되지. 불이 났을 땐 즉시 집 밖으로 뛰어나와야 해요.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숨으면 구해주고 싶어도 구해줄 수가 없어요. 알겠죠?
저런 저런 큰일 날 뻔했네요. 그래도 모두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음, 맞아요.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하지만 동이네 엄마와 아빠, 그리고 동이가 슬기롭게 잘 행동해서 모두 무사했어요.
음, 그런데 처음에 동이를 깨운 건 천장에 달려있는 동그란 물건이었는데요. 그게 이름이 뭐죠?
그걸 바로 화재 감지기라고 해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친구들, 이런 것 어디서 봤죠?
우리 집 천장에서요. 백화점에서 봤어요.
맞았어요. 이런 물건을 처음 본 친구가 있다면 우리 집에 가서 혹은 유치원에 가서 천정을 다시 한번 잘 보세요. 분명히 이런 화재 감지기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 화재 감지기가 어떤 일을 할까요?
어, 불이 났을 때 우리에게 알려줘요.
음, 맞았어요. 화재 감지기는 화재가 났을 때 커다란 소리를 내서 사람들에게 대피하라고 알려줘요. 한번 소리를 들어볼까요?
오, 이런 소리가 들리면 재빨리 대피해야겠어요. 어, 그런데 동이는 너무 무섭다고 장롱 속으로 피했어요.
네, 불이 났을 땐 집 밖으로 빨리 빠져나가야 해요. 무섭다고 장롱 속이나 책상 속으로 숨으면 어른들이 구해줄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 오늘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문제를 풀어볼까요?
나가야 해요. 무섭다고 장롱이나 싱크대 안으로 숨어서는 안 되겠어요. 음, 자, 여보세요. 어, 지훈이구나. 그래. 그럼 내가 가서 가르쳐 줄게. 기다려.
무슨 일이세요?
음, 갔다 와서 말해줄게요.
음?
어?
이게 뭐야?
신기하다.
친구들 안녕.
여기 있는 이 그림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하, 이 그림은 우리 유치원에 화재가 났을 때 대피하는 방법을 그린 그림이란다.
아, 그렇구나.
만약 우리 유치원에 불이 났을 때 지훈, 봄이, 슬기가 어떻게 대피할까?
방에서 나와서 밖으로 나가요.
맞았어요. 밖으로 나간 후에는 모두 유치원 정문에서 만나는 거예요.
네.
그럼 불이 났다고 생각하고 대피하는 것을 같이 연습해 볼까?
좋아요.
자, 불이야! 불이야! 모두 불이야 하고 외쳐요.
불이야! 불이야!
아주 잘했어요. 어휴, 어휴, 힘들다. 친구들과 대피 훈련을 했어요. 돌봄 언니는 집에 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피할지 생각해 봤나요?
그럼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여기가 제 방이고요. 만약 불이 나면 저는 방에서 나와서 이렇게 현관을 통해 슝 밖으로 나오면 돼요.
네, 잘했어요. 음, 우리 친구들도 생각해 봤나요?
네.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저는 이 집을 나와서 현관으로 이렇게 대피할 거예요.
와, 잘했어요. 그럼 다음 우리 상인이도 해볼까?
제 방은 여긴데요. 이 방에서 나와 거실을 지나 현관으로 나갈 거예요.
모두 모두 잘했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불이 났을 땐 재빨리 피하면서 크게 소리를 질러야 해요.
왜요?
크게 소리를 질러야지 다른 사람에게 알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불이 난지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대피할 때는 크게 소리를 질러야 해요.
아, 그럼 정말 불이 났다고 생각하고 우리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좋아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나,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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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다음은 집에 불이 났다고 생각하고 대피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가연이는 이쪽 큰 방에 들어가 있고 우리 상현이는 여기 작은 방에 들어가 있도록 해요.
자, 그럼 사이렌 소리가 나면 현관으로 뛰어나가는 거예요. 알았죠? 불이야를 외치면서요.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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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불이야! 와, 너무너무 잘했어요. <laughs>
자, 이제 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 알았죠? 불이야 하고 소리 지르면서 현관 밖으로 뛰어나가야 해요. 와, 이제 우리 친구들 화재가 나도 걱정이 없겠어요.
불났을 때 무섭다고 숨지 말고 큰 소리로 불이야 소리쳐 알리며 빨리빨리 밖으로 뛰어나가요. 불이야! 안 그러면 매운 연기 눈앞을 가려 뜨거운 물속에 갇히게 되리요. 불났을 때 무섭다고 숨지 말고 큰 소리로 불이야 소리쳐 알리며 빨리빨리 밖으로 뛰어나가요. 불이야! 안 그러면 매운 연기 눈앞을 가려 뜨거운 물속에 갇히게 되리요.
오늘은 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피해야 되는지에 대해 알아봤어요. 우리 친구들은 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피할지 생각해 봤나요? 오늘 엄마 아빠와 함께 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피할지 꼭 연습해 보세요.
그리고 불이야 소리 지르는 것도 함께 연습해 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